아이폰 십칠은 전작인 아이폰 십육과 비슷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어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십사 프로가 후면 매트 글라스 소재의 측면 스테인리스 스틸인데 비해 아이폰 십칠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무게는 백칠십칠 그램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보다 가볍고 베젤도 얇고 그립감도 더 좋았어요. 색상은 화이트를 구입했는데 인기가 제일 많은지 오프라인 매장에서 재고가 많이 없더라고요. 전면 카메라도 십팔 메가픽셀로 스펙이 같고 화질이 좋아져서 브이로그 촬영에 아주 적합해요. 일상적인 촬영이나 셀카를 찍는 정도라면 이미 프로와 동일한 퀄리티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백오십육 기가가 기본이 되면서
실질적으로는 약 십일만 원 정도 가격 인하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배터리 효율도 개선되어서 아침에 풀 충전해놓고 하루 종일 유튜브, 카톡, 웹툰, 전화 등 일상적인 사용을 하고 밤이 됐을 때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아이폰 십칠 일반 정말 잘 나왔으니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최저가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